우리가 드리는 강청의 기도가 확신의 응답 그리고 현실의 응답으로 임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팔월 이십일일 금요일 사무엘서 강론을 미국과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주권이 아버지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미국과 대한민국에 아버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통치하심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지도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그들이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들을 귀히 여길 줄 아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바라옵는 것은 코비드 나인틴으로 고통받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미국이 있고 또 조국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시간이, 이 사태가 빨리 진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상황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자들이 없게 해주시옵시고 특히 사단의 세력들이 이러한 것들을 잘못, 이러한 것들을 자기들의 원하는 대로 끌고 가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강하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건대 코비드 나인틴을 위해서, 코비드 나인틴의 이 해결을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공무원들과 의료진 그리고 과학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해결책이 속히 나오게 해주시옵시고 하루속히 모든 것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경제와 교육 시스템이 여러 부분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되게 해주시옵시고 이 기간을 통하여 조국 대한민국과 미국이 아버지 앞에 회개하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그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각각 각자 한번 쭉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을 보면 한나의 기도가 두 종류가 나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는 그런 걸출한 인물을 주셨는가 할 때에 우리에게 주셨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바로 경건한 가정, 건강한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참 귀한 인물을 주시는구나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었습니다.
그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한나의 기도입니다. 한나의 기도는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강청의 기도이고 또 다른 하나는 경배의 기도입니다. 강청의 기도라는 것은 자기의 속마음에 있는 아픔, 한, 서러움, 격분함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 부분들이 해결되기 위한 현실적 응답을 받는 것이 이 강청의 기도입니다. 경배의 기도라는 것은 어, 한층 더 수준 높은 기도죠. 어, 이 강청의 기도는요, 마음의 아픔을 토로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 뭐 이렇게 조직적이지도 못하고 그 가운데 어떤 역사나 이런 어떤 역사의 흐름, 하나님 나라의 흐름 이러한 것들을 볼 겨를이 없습니다. 하지만 경배의 기도로 오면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앞으로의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는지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이 생기게 됩니다. 당연히 우리가 사모하고, 어, 가야 할 수준의 기도는 경배의 기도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많은 기도들은, 어, 대부분 그 경배의 기도 쪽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 경배의 기도로 가기 전에는 강청의 기도의 단계가 있어야 됩니다. 강청의 기도를 통해서 나의 문제 해결받는 경험이 있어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히스토리, 그 역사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경배 기도자로의 승화, 성장, 성숙이 가능한 것입니다. 한나는요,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격분함과 그 아픔을 하나님 앞에 강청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강청함으로 그에게 응답이 임하죠. 그녀가 받은 응답은 먼저 확신의 응답으로 왔습니다. 그가 실로에서 하나님 앞에 강청의 기도를 할 때 그 모습은 사뭇 술 취한 여자처럼 오해받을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엘리 제사장이 오해를 했죠. 그래서 제사장으로서, 오늘날로 말하자면 목사로서 점잖게 타일렀습니다. 언제까지 독주를 마시고 술에 취할 것이냐? 그러자 어, 한나가 별꼴을 다 보겠네 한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님을 설명을 하면서 자기의 마음에 아픔이 있고 격분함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엘리가 어쩌면 민망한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한다 하고 축복을 해줍니다. 그때에 바로 그 응답받는 여인, 응답받는 기도자의 탁월함이 나옵니다. 지금 비록 엘리 제사장이 매우 훌륭한 제사장도 아니었고 또 그때 그 말한 축복이 정말 진심으로 어, 한나의 이야기를 다 듣고 그 상황을 다 헤아리고 그러고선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아이고 미안하네 하며 했던 축복의 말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잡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으로 그녀가 붙잡은 겁니다. 그래서 그녀가 집에 돌아가서 음식을 먹고 다시는 얼굴에 수심이 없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녀의 마음속에 확신의 응답이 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 주실 때요, 먼저 확신의 응답을 우리의 마음속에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현실의 응답으로 임합니다. 그 현실의 응답으로 임하는 것은 순식간에 임할 수도 있고요, 순리적으로 시간을 거쳐서 임할 수도 있습니다. 한나의 경우는 아이를 낳는 거였기 때문에 순리를 걸쳐서 그렇게 하나님께 응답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실적 응답을 받았습니다. 아들을 낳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다음이 중요한 겁니다. 대부분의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잘 못하는 게 바로 그 다음 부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확신의 응답과 현실의 응답을 받는 것까지는 제법 잘 하는데 그 다음의 모습을 갖지 못해서 우리의 강청의 기도가 경배의 기도로 승화되는 그 신비로움과 그 경이로움, 그 감격 가운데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을 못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여 경배 기도자가 되고 그 경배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그 놀라운 통찰력을 갖기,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현실의 응답을 가지고 우리가 할 줄 알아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로 이십팔 절은 그 부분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지난 시간에 두 가지를 얘기했었죠. 첫째는 바로 그 현실의 응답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예배자가 돼야 됩니다. 현실적 응답을 받았으면 그것을 갖고 예배하는 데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건강이 좋지 않아서 사람들에게 서름당한 게 가슴 아프고 해서 기도하여 강청하여 하나님께 확신의 응답과 현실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건강해졌습니다. 그럼 그 건강 가지고 뭐 해야 되는가? 놀러 다닐 궁리부터 하면 안 됩니다. 아버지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는 자리로 올 생각을 해야 되고 예배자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현실의 응답을 받았으나 경배 기도자로 승화되는 길을 놓치게 됩니다. 그럼 그건 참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심지어는 현실의 응답을 받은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멀어지는 모습도 종종 봅니다. 그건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현실의 응답을 받았을 때에 그 기도 응답 받은 후 우린 반드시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하는 자리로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바로 본문이 그걸 얘기해 줍니다. 이 본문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처음과 마지막 십구 절과 이십팔 절을 다시 여러분이 보시면 거기에 그런 표현이 나올 겁니다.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또 마지막에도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바로 그 한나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경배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뭐냐면 그 기도의 응답, 현실의 응답을 받았을 때에 순리 속에 섭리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참 다양한 방법으로 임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표적과 기사로 임하지요. 어, 그때는 우리가 정말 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경우는 하나님의 응답이 시간차로 응답을 할 수 있습니다. 시간차로 응답하는 가운데는 특별히 순리적으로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물론 즉각적인 응답에도 순리적인 것일 때가 있습니다. 어, 믿음 없이 생각하면은 야, 이거 어떻게 내가 기도하자마자 이런 일이 생겼네 하면서 야, 우연이, 우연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응답도 있습니다. 그렇게 어, 순리적으로 응답되는 부분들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다는 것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받은 응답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더욱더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지금 한나의 응답은 뭐였냐면 아기를 낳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면 한나가 동침하매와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바로 이 기도 응답에 대한 큰 두 가지의 동사가 나오는데 동침하다와 생각하다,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동침한 것은 아이를 낳는 데 있어서 순리적인 이야기입니다. 한나가 하나님께 응답받아서 아이를 낳는다 하여 어, 혼자 낳는 거 아니었고 어, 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잠자리를 하고 그리고 아기를 갖게 된 겁니다. 얼마나 순리적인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셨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 들어간 겁니다. 이걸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갑자기 응답을 받던 시간차로 응답을 받던 어? 이거 그냥 우연히 된 거 아닌가? 어? 약 먹은 게 효과를 많이 본 거 아닌가? 어, 전에 뭔가 내가 투자했던 게 이제 좀 더 효과를 보는 건가? 이제야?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다는 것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신지라. 어, 왜 한나가 그렇게 기도했죠? 나를 생각하사. 그거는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고 사무엘이라는 은총의 표적이 그녀에게 임한 것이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섭리를 보지 못한다? 그렇다면 얼마나 아쉬운 모습이겠습니까? 우리의 기도 응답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경배 기도로 나아가 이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위대한 인물을 배출하고 또 우리가 그런 위대한 사역을 이룰 수 있는 데에는 모든 순리 속에 하나님의 섭리를 볼 줄 아는 겁니다. 그건 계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오늘 이제 세 번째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은 자라면 확신, 어, 현실적 응답을 받았을 때에 우리는 그 응답 받은 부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할 줄 알아야 됩니다. 받은 기도의 응답의 부분 그 자체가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열망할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 응답 받은 자들의 자세이고, 그때 우리는 경배의 기도의 자리, 그 승화된 성숙한 기도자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어, 한나 그 이십일 절부터 이렇게 눈으로 보십시오. 그 엘가나가 그의 온 집과 매년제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갔답니다. 역시 엘가나는 경건한 남편이었습니다. 한나 곁에 엘가나가 있었던 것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경건한 엘가나가 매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그 절기 제사를 드리러 가는데 그때에 한나가 당분간 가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 아이가 자라서 젖될 때까지 안 가고 젖되면 하나님께 그곳에서 그 성소에서 영원히 살게끔 하겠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바를 엘가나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성경 시대에, 구약 시대에 그 여성의 서원에 대한 부분들은요, 민수기 삼십 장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여성의 서원의 그 실제, 여성의 서원이 실현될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가장의 손에 달렸습니다. 남편 혹은 아버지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서원을 하고 갚는 데는 항상 비용 부분이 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 경제의 모든 부분들을 고대 사회 속에서는 가장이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 아내나 혹은 딸이 하나님 앞에 뭔가를 서원했다 할지라도 그 서원을 갚으려면 집에 와서 아버지에게 혹은 남편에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때 남편이나 아버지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안 돼, 그거 할 수 없어 라고 하면 여성의 서원은 취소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만약 남편이 나 아버지가 그 서원을 듣고 그 순간 아무 말 안 하다가 나중에 안 되겠다 그러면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는 남편이 그거 서원 갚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서원의 부분을 듣자마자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돼. 그럴 순 없어 하면 여성이 아무리 대단한 서원을 했어도 그냥 취소시켜주는 겁니다. 지금 한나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서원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자 이 엘가나의 반응이 참 훌륭합니다. 어, 그래, 당신 서원한 대로 해. 이런 것도 아니고요. 더군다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떻게 하든 아들인데 그럴 수 없어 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자, 이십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절대 젖떼기까지 기다려라. 당신 의견대로 젖떼기까지 기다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참 멋진 남자입니다. 자기 뜻도 아니고 여보 당신의 뜻도 아니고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하신 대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소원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받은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한 자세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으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곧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사 은총의 표적으로 우리가 원하던 바를 주십니다. 우리의 손에 주어지는 게 있습니다. 그때 그 손에 주어진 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가령 여러분이 하나님, 저를 좀 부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 millionaire가 되게 해주세요. billionaire가 되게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강청했다고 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뭔가 뜻하신 바가 있으셔서 여러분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billionaire가 됐습니다. 그때에 중요한 게 뭐냐면 billionaire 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어진 그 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아니 그 부가, 그 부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엘가나가 바로 그 모습을 참 잘 보여준 겁니다. 어, 내 마음도 아니고 당신의 서원대로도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바로 이 모습을 우리에게 간직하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받은 현실의 응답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열망하십시오. 거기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 또 우리를 경배 기도로 세우시는 그 성장시키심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요, 바로 받은 그 현실의 응답을 가지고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는 겁니다. 예배자가 되고 순리 속에서 섭리를 보며 주신 응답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는 소원을 가지면서 동시에 우리는 그 받은 응답에 대하여 헌신의 모습으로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한나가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clears throat> 한나는 이 사무엘에 대하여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냐면 헌신자의 모습으로서 양육과, 어, 양육과 드림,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양육과 하나님께 에, 드림하는 드림에 대한 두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양육이 있습니다. 어, 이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은요, 이에 그 여자가 곧 한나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되기까지 기다리다가 젖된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이렇게 제물을 가지고 해서 여호와께 드리니이다 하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이십팔 절 상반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합니다. 양육과 드림입니다. 이 양육이라는 것은 한나의 입장에서는요, 젖 먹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녀가 매년, 나중에 보겠지만 매년 사무엘에게 에봇을 해 입힙니다. 그래서 매년 올라갈 때마다 자기 아들을 보러 갈 때마다 아이가 점점 자라니까요, 어린아이에 맞는 에봇을 만들어 입힙니다. 옷을 만든다는 것은 고대 사회에서 참 많은 시간을 요하는 것이고, 그 옷을 만들면서 그 아들을 얼마나 그리워하며 보고 싶어하며 그 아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그게 양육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기에 더욱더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뜻대로 살, 살, 키우고자 하는 모습을 갖는 것이죠. 여러분, 그 요즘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으로 자녀들을 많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자녀를 얻게 된 우리 어머니들 또 아버지들, 그리고 부모님들에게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자식입니다. 특별한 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만큼 더욱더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하셔야 됩니다.
가끔씩 교회 가운데서 그런 경우를 봅니다. 이 아이는 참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아이예요 하는데 부모가 망가뜨립니다. 그 아이는 분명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아이인데 부모가 그 아이를 망가뜨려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인생을 살게끔 하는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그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내게 주신 자녀가, 내게 주신 아이가 귀하면 귀할수록, 특별한 자녀이면 특별한 자녀일수록 더욱더 주의 말씀을 따라 양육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한나는 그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건 자녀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현실의 응답이 마찬가지입니다. 그 현실의 응답을 받은 부분들을 가지고 우린 양육이라는 부분으로 가야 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함을 가질 줄, 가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드림입니다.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께로 돌려드리는 그 모습입니다. 한나는 그렇게 자기 아들 사무엘을 다시 여호와께 약속대로 드립니다. 양육하고 드리고, 양육했다고 해서 내 것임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하나님께 드릴 줄 압니다. 그게 바로 헌신이라는 겁니다. 헌신이라는 것은 드려버리고 나 몰라라 하는 것도 아니고요. 양육했기 때문에 내 것이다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양육과 드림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 헌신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 현실의 응답을 가지고 예배 자리로 나아가고 또 섭리 속, 아, 순리 속에서 섭리를 볼 줄 알게 되고 그 받은 응답 자체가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그 응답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기를 소원할 줄 아는 모습을 갖고, 그리고 양육과 드림의 헌신의 모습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강청의 기도에서 경배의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 경배의 기도를 드린, 드릴 때에 우리에게 주어졌던 은총의 표적인 사무엘은 하나님 나라 역사를 이끌어가는 위대한 인물인 사무엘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받으신 응답이 무엇입니까? 그 응답을 가지고 그 후에 가져야 될 태도를 오늘도 배운 대로 실천해 보십시오. 그것을 위하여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우리가 받은 그 응답, 그 은총의 표적이 이 세상에서 한번 지나가는 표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역사 속에 기록되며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억하신 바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로 승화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확신과 현실의 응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그 현실의 응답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경배하게 하시고 모든 순리 속에 섭리를 보게 하시며 그렇기에 그 응답받은 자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여 아버지 앞에 헌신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강청의 기도를 통한 현실의 응답이 우리를 더욱더 성숙한 믿음의 자리, 곧 경배의 기도의 자리로 갈 수 있게끔 되는 그런 귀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아버지의 나라의 성취, 아버지의 뜻의 성취를 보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